5·18 민주화운동이 곧 42주년을 맞습니다. 그런데 5·18 민주화운동의 의미 등을 학생들에게 알려줄 계기 교육은 어렵거나 무섭다는 등의 한계가 있었습니다. 학생들이 받아들이기 쉽게 만든 이른바 5·18 없는 5·18 교육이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민소운 기자가 소개합니다.
옹기종기 모여 앉은 초등학교 3학년 학생들. 선생님의 설명을 간단히 들은 뒤 평화에 대한 각자의 생각을 도화지에 담아봅니다. 10살 문정우 군은 전쟁 없는 평화를 꿈꿉니다.
평화는 서로 다투지 않고 사랑하는 거예요.
김예진 양의 평화는 모두가 행복하게 웃는 것입니다. 글을 쓰고 그림을 그리는 중에 평화의 가치를 자연스레 새기게 됩니다.
수업을 하고 그림을 그리니까 평화를 더 알게 됐어요.
활동이 모두 끝나고 선생님은 그제서야 넌지시 5.18 얘기를 꺼냅니다.
42년 전에 우리나라에서는 어떤 사람들이 강한 힘으로 나라를 다스리려 했어요. 그때 만약에 사람들이 목숨 걸고 싸우지 않았다면, 평화를 찾기 위해 노력하지 않았다면 우리는 지금 평화롭게 살 수 없을 거예요.
5.18 기념재단과 광주 실천교사 모임이 기획한 이른바 5.18 없는 5.18 교육. 어렵고 일방적인 정보 전달 형식의 수업에서 벗어나 아이들이 직접 글을 쓰고 그림을 그리며 평화와 민주주의, 진실 등 5.18이 지닌 가치와 의미를 이해하는 가치 수업입니다.
그 가치에 대해 생각해보고 또 표현해보는 기회를 가지면서 5.18 민주화운동이 담고 있는 5월 정신을 조금 더 이해할 수 있는 계기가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이번 교육에는 전국 100여 개 학급, 1,700여 명의 학생들이 참여하고 학생들의 글과 그림들이 모여 그림책으로 제작될 예정입니다. KBS NEWS 민소은입니다.